자, 우리가 음, 좀 한국에서는 좀 그런 일들이 많은 것 같은데 보면 그 자전거를 탈 때나 또 심지어는 오토바이를 타는 분들 가운데 헬멧을 안 쓰고 다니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사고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요즘은 전동 킥보드라고 그 젊은 친구들이 이제 많이 타는데 이걸로도 사고가 많이 나요. 대부분 이제 헬멧을 안 써서 어, 넘어지게 되고, 그게 뭐 시속 한 이십, 뭐 이십오, 삼십 이렇게 달리니까 그 아주 그 아슬아슬하죠. 근데 어, 뭐 별일이 있겠나 하고 타고 다니다가 이제 사고가 나는데 머리를 다치는 게 문제예요. 머리를 다치는 게. 그래서 어, 반드시 자전거나 오토바이나 전동킥은 헬멧을 반드시 써야 돼요. 어, 고대 사회에서는 이 철, 이 그 뭐죠? 이렇게 철퇴와 같은 거 이런 것 뭐 휘두르면서 치기도 하고, 칼도 굉장히 그 둔탁한 칼이기 때문에 내리치면 머리 부분이 손상을 입으면 대책이 없는 거죠. 끝난 거잖아요, 이 머리가. 그래서 우리가 딱딱한 머리도 웬만해서는 좀 이렇게 상처를 받지 않도록 아주 단단한 이 뼈로 둘러싸고 있죠. 이 뇌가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이 칼이나 철퇴를 사용할 때 이제 맞서서 우리가 싸우는 군인은 그 당시에 청동 투구, 청동으로 만들어진 것, 또 철제로 대부분 만들어져서 그런 철퇴와 같은 것으로 내리쳐도 보호를 받도록 했습니다. 자, 오늘 구원의 투구가인데요. 구원의 투구라고 그랬습니다. 머리, 마귀가 신자의 머리를 공격한다는 거예요. 머리 부분. 자, 그러면 이 머리는 무엇을 의미할까? 우리의 마음과 생각입니다. 머리에서 우리가 생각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마귀가 공격하는 것은 우리의 생각, 또 우리의 마음을 공격합니다. 그러니까 영적 전쟁에서 가장 치열한 곳은 생각의 부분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그렇게 생각하면 우리가 뭘 생각해야 되냐면 내가 생각을 늘 하고 살잖아요. 그죠? 우리는 늘 생각을 하고 사는데 그냥 이게 생각이라고 하면 안 되는 거죠. 이 생각이 어디로부터 온 생각인가를 점검해 보아야 된다. 매 순간 별별 생각을 다 합니다. 그런데 이 생각이 크게는 세 종류로 우리에게 와요. 하나는 내 자신의 생각이 있습니다. 그냥 내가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는 겁니다. 그야말로. 그런데 어떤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생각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에게 어떤 생각을 불어넣으시고, 또 하나는 뭐예요? 문제는 마귀가 심어주는 생각이 있다는 거예요.
자, 이 생각은 틀림없이 우리를 망가뜨리는, 우리를 무너지게 하고 넘어지게 하고 믿음에서 떠나게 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우리에게 의심을 심어주고 불안을 심어주고 두려움을 심어주고 이렇게 하는 것이죠. 자, 이 마귀에게, 마귀가 생각에 영향을 준다. 이것을 선명하게 확인할 수 있는 구절이 하나 있어요. 가룟 유다의 배신의 장면인데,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에 보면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이게 마귀가, 마귀가 가룟 유다의 마음 안에 예수를 팔아, 팔라, 팔도록 생각을 넣었다는 거예요. 생각이에요. 그래서 유다는, 가룟 유다는 마귀가 준 생각을 받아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대적해야 되는데 그걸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이 전쟁, 전쟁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원의 투구라고 한 것은 구원에 관련된 것에 대해서 공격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의 문제가 흔들리도록 마귀는 우리가 얻은 구원에 대한 그런 확신을 가지지 못하도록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구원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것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확신을 가지는 겁니다. 확신을 가진 신앙과 확신이 없는 신앙은 다릅니다. 자, 여러분, 교회를 상당히 오래 다녔음에도 구원에 대해서 자신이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믿는 것도 아니고 안 믿는 것도 아니에요. 어디에 소속되어 있는지 애매모호한 것이죠. 알기는 알되 실천이 약한 이유는 이 확신의 부재예요. 나도 천국 들어갈 수 있을까? 난 정말 구원받았을까? 늘 이 뿌리의 문제에 시달리다가 세월을 다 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확신이 약하면 타협을 하게 되고 결국은 세상에서 또 어떤 믿음의 시련이 오면 포기해버리는 것입니다. 확, 활력 있는 신앙생활을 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이 늘 시큰둥한 것입니다. 자, 문제는 이 확신에 있어서 확신의 근거가 더 중요해요. 근거가 확실하지 않은데 믿는 것을 우리는 미신이라고 얘기합니다. 뭘 믿는지 그 믿음의 근거가 약해. 그러니까 미신인 거죠. 애매모호한 것입니다. 또 나 혼자 확신한다 막 볼을 떨면서 이래도 그것도 소용이 없어요. 자기 확신으로 끝나면 그 확신도 오래 가지 않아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확신의 근거가 중요합니다. 내가 확신을 가지자고 확신이 주어지는 게 아니라 확신의 근거가 어디에 있느냐는 거예요. 자, 오늘 우리가 구원의 확신을 가진다 할 때 그 근거는 우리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당신은 구원을 받았는가? 라고 하는 이 질문은 지금 감정 상태를 묻는 게 아닙니다. 구원의 사실에 대한 의심 없는 태도를 묻는 것입니다. 구원은 우리를 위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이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죠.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팔 절로 구 절의 말씀이 그렇잖아요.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니라. 그래서 여러분, 구원은 우리의 어떤 것에 의해서 주어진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의 행위에 따라 구원이 주어진다면 내가 열심히 할 때는 구원을 받은 것 같은데 신앙생활을 좀 소홀히 할 때는 구원을 잃어버리는 것 같은 불안감이 밀려오겠죠. 여러분, 그러나 구원은 그렇게 우리에 의해서 오락가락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마귀가 노리는 게 뭐예요? 우리 자신에게 확신을, 확신의 근거를 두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귀는 우리 안에 부정적인 생각을 막 집어넣죠. 그래서 내가 받은 구원을 의심하게 만듭니다. 우리의 구원의 근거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마련해 주신 그 구원의 길, 그 복음을 통하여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입니다. 우리에게서는 구원의 소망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구원의 길을 예수를 통하여 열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뭐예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 전체가 얘기하려고 하는 핵심은 구원에 대한 얘기예요. 하나님의 인간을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시고 인간의 실패와 마귀의 방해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향한 당신의 구원을 이루어내시고야 마신다. 이걸 성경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의 확신은 여기에서 시작되는 겁니다. 하나님에게 근거한, 하나님에게 근거한. 우리의 확신은 하나님의 능력과 성품에 근거한다. 하나님은 당신의 구원 계획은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에게는 실패가 없죠. 하나님은 구원하시기로 작정된 자는 반드시 건져내시고야 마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를 믿고 내가 믿음 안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은 이제 내가 스스로 포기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택한 백성을 반드시 건져내고야 마신다는 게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로 이십구 절에 보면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구원은 철저히 하나님의 영역에서 일어나는 것이고 우리의 운명이 우리의 손에 달려있지 않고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것처럼 다행스러운 일이 어디 있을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구원에 대한 확신의 근거가 얼마나 탄탄한가. 물론 우리가 구원의 확신을 가지지 않아도 구원은 받습니다. 이 확신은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확신의 유무와 상관이 있는 게 아니라 우리의 믿음 생활에 영향을 주는 것입니다. 우리의 감정의 상태에 따라 구원이 오락가락하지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신을 믿어서도 안 되고 구원에 있어서 사람을 의지해서도 안 되고 사람이 만들어낸 제도나 사상이나 종교도 의지해서는 안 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 얻는 이 은혜의 복음을 붙잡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이죠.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나님을 믿고 주 예수를 믿고 그분의 약속을 믿고 그래서 확신의 근거를 철저히 하나님에게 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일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이 하신 가장 위대한 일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의 복음. 그래서 때로는 내가 제대로 못 살아도 죄책감이 짓누를 때 자신의 죄를 깨닫고 어린 양의 피로 죄 씻음을 받고 용서함을 얻는 경험을 가진다면 우리의 구원을 흔들 자가 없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한 가지 점검할 게 있어요. 거짓된 구원의 확신을 가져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거짓 확신. 이거 뭐, 뭘 말하죠? 너무 쉽게 구원의 확신을 가지는 것은 위험하다는 거예요. 내가 가진 확신이, 구원의 확신이 진짜인가 아닌가를 검증해 보라는 거예요. 구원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내가 받았다라고만 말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확신을 가지지 않는 것도 문제이지만 그렇게 오랫동안 교회를 다니면서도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서 다니는 것도 문제이지만 거짓 확신을 가지고 있는 것도 더 큰 문제예요. 여러분, 어떤 것이 거짓된 확신입니까? 거짓인지 진짜인지 구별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자신은 구원을 받았다고 하는데 정작 여전히 그의 삶을 보면 육적으로 살아가고 구원받은 자로서의 삶은 전혀 보이지 않는 사람들.
그래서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의 말씀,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여러분, 이런 구절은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것으로 사용해서는 안 돼요. 자기 자신에게 한번 적용해 보라는 거예요. 나는 정말 말로만 때우는 신자는 아닌가? 믿는다고 하는데 전혀 믿음의 열매가 나타나지 않는다면, 그 야고보서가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 정말 믿는다면 믿음의 행함이 드러나야 하는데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 아니냐. 그게 진짜 믿음이라고 말할 수 있느냐. 그래서 자신의 구원을 검증해 보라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이에요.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자기 자신을 확정하라. 시험하고 난 다음에 확정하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어, 무슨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 검증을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어려운 겁니다. 근데 해야 돼요. 왜? 영원의 문제가 달려 있으니까. 영혼의 문제. 나는 과연 구원받은 자인가? 그냥 착각하고 구원받은 것처럼 여기고 사는 자인가? 여러분, 교회 열심히 다니는 것만으로는 안 돼요. 선한 일을 행한 것으로도 안 돼요. 선교지 백 번 다닌 것으로 안 돼요. 그게 구원의 티켓을 주는 보장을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자신이 구원을 받았다는 확증은 단순히 감정의 상태로 그냥 뭐 뜨거웠어, 그걸로 확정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가장 뚜렷한 증거 중에 하나는 자신이 비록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한다 할지라도 실수하고 넘어졌을 때 진정으로 회개하고 있는가를 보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기가 자신을 속이는 게 무섭습니다. 무섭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살면서 나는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았다고 떠들고 다닌다면 그것은 의심스러운 일이라는 것입니다. 마귀는 우리가 거짓된 확신에 차서 살도록 미혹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릇된 확신으로 우리를 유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출석을 하고 헌금을 하고 그것으로 외적 행위로 만족을 하는데 믿는 것 같지만 결코 구원에 이를 수 없는 사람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잠언 십육 장 이십오 절 이런 말씀을 합니다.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사람이 보기에는 멋있어, 사람이 보기에는 괜찮아 보여. 근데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중요한 것은 구원과 멸망의 갈림길, 이 두 길이에요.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이 장 십사 절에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모두가 다 구원을 받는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신이 신자라 자처하더라도 하나님의 나라에 속하지 않은 사람이 많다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는 누구보다 열심히 사역을 하는 사람이라도 마지막 날에 하나님이 나는 널 모른다 하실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자기를 검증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확신이 거짓된 확신이 아니고 참된 확신인가를 확인해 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의 가장 중요한 주제는 구원의 문제입니다. 나는 구원을 받았는가? 이 질문보다 더 중요한 질문이 우리에게 존재할까? 이 질문을 진지하게 물어보아야 돼요. 나는 구원을 받았는가? 여러분, 성경의 핵심 주제가 있는데 그것은 창조와 구원입니다. 크게 이제 세계관을 얘기할 때는 창조와 타락과 구속 이렇게 표현해요. 이게 핵심적인 주제예요. 창조, 타락, 구속. 근데 이 가장 큰 주제 중에 하나가 창조와 구원이라고 하는 게 이게 큰 타픽이죠, 성경에. 근데 이 창조 이상으로 거대한 게 구원인 겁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주된 일은 구원이고 마귀가 방해하는 핵심적인 주제도 이 구원을 깨뜨리려고 하는 것, 이 거대한 전쟁이 일어나는 것이죠. 우리는 그 구원이 얼마나 풍성한 것인지 다 알지 못하면 우리가 알기에는 너무 한계가 있어요. 그러나 죄로 인하여 망가진 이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회복의 스토리는 웅장하고 거대하고 어메이징, 상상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이 얼마나 망가진 존재이며 그것으로 인한 폐해가 얼마나 광범위하고 큰가를 알면 알수록 하나님의 구원은 상상을 초월하는 일들인 것입니다. 우리가 얻은 구원은 초라한 것이 아닙니다. 구원은 신비로운 것이고 우리의 지성으로 담아낼 수 없는 그 구원을 이루어내기 위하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연합이 일어나고 그리고 삼위일체 안에서 구원을 살펴보면 더 신비로운 일들이 많아요. 설명할 수 없는 신비로움이 있는 것입니다. 이 구원을 알아가는 게 우리의 신앙생활이에요. 뭘 한다 안 한다 뭐 뭐 뭐 뭐 그런 게 아니고 이 구원을 발견해 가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구원의 이 드라마가 너무도 엄청난 거기 때문에 우리의 지성으로 다 이해할 수 없는데 그것을 알아가면서 그 신비를 발견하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그것이 내 삶을 살아가게 하는 에너지가 되게 하고, 천국의 비밀을 깨달은 사람은 다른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는 그런 경험을 할 수가 없어요. 이 구원의 즐거움이 진짜예요. 거기에서 모든 에너지가 나옵니다. 아프리카 땅 구석까지 복음을 전하러 나간 선교사들, 백삼십여 년 전에 이 땅에 복음을 들고 왔던 그 사람들도 그 구원의 기쁨, 이 구원의 복된 소식이 얼마나 큰가를 알았기 때문에 그들은 삶을 여기에 다 쏟아부었던 거죠. 왜? 내 생명보다 더 귀중한 복음을 깨달았기 때문에, 이 구원의 복음을 깨달았기 때문에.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위해서 살고 싶은 것이죠. 이게 신앙의 뿌리예요. 그래서 이 구원의 확신이 없으면 신앙생활은 사실 시큰둥할 수밖에 없어요. 별로 재미없어요. 여러분, 우리는 구원의 투구를 단단히 서야 돼요. 이 구원의 투구가 흔들리면, 벗겨지면 큰일 나는 것입니다. 구원이 흔들리기 시작하면 우리는 모든 게 흔들리는 거예요. 내가 오늘 죽어도 천국에 갈 수 있다는 이 담대함이, 그 확신이 우리 안에 있어요. 하나님이 천국을 약속하신 이유는 세상에 천국이 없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어진 구원은 그래서 우리 안에서 날마다 커져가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신앙생활이란 이 구원을 경험해 가는 삶이에요. 여정이에요. 그리고 미래의 천국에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현재의 시간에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것, 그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한다는 건 딴 게 아니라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삶을 살아갈 때 그 다스림이 늘어날수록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서 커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에 순종하면 할수록 구원의 기쁨이 또 점점 커져가고 내 마음의 안식이 더 넓어져가고 나를 얽매고 속박하던 것들로부터 자유로워지게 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질 때 삶이 풍성해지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구원을 누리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잘 죽는 사람은 잘 사는 사람이에요. 잘 산 사람이 잘 죽어요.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삶과 죽음이 분리된 게 아니에요. 같은 선상에 놓여 있어요. 삶은 삶이고 죽음은 죽음이 아니에요. 잘 산 사람이 잘 죽어요. 잘 죽은 사람, 잘 죽는 사람은 잘 산 사람이에요. 구원은 잘 사는 것만이 아니라 잘 죽는 것을 포함하는 것입니다. 영혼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삶은 불안하고 죽음은 두려움이 되는 것이죠. 그러나 미래의 천국이 점점 눈앞에 커져 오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이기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낙심하게 하고 절망하는 하는 것들이 없어요. 비록 고난을 당해도 고난 속에 신비가 보여집니다. 천국의 소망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소망이 분명하면 낙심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천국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천국을 사모해야 합니다. 그 구원을 날마다 묵상하고 천국을 사모해야 돼요. 세상에 그들이 더 크게 보이면 안 됩니다. 천국이 점점 커져가야 돼요. 우리는 구약시대 성도들보다 더 깊은 확신 속에 살 수 있습니다. 왜? 구약 성도들은 오실 그리스도를, 아직 오시지 않은 그리스도를 바라보았지만 오늘 신약시대 우리는 이미 오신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우리 안에 확실한 증거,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고 확신하게 하시는 이 은혜 속에 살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의심할래야 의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구원은 결코 실패하지 않고 완성될 것이다 라고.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로 삼십구 절에 바울은 이렇게 고백해요. 마지막 부분이죠. 로마서 팔 장의 마지막 부분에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그랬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구원에 흔들림 없기를 바라고, 흔들 힘들고 어려운 세상이지만 이미 이루어진 구원에 감사하고 그 구원을 누리고 그 구원을 살아가고 그 구원이 완성될 날을 소망하면서 오늘 힘들고 거친 이 세상 속에서도 설명이 안 되고 이해가 안 되고 복잡 미묘하고 그리고 환난과 시련과 고통이 끊임없이 일어나는 이 세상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끝까지 욥처럼 우리를 정금 같게 하시고, 내가 전에는 귀로만 들었는데 이제는 눈으로 주님을 봅니다. 그리고 그의 믿음에 실패하지 않고 끝까지 그 인내로 버텨내는, 여러분 아무나 버텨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소망이 있는 사람이 버텨내는 거예요. 인내하고 구원을 우리가 바라보기 때문에 인내하는 거예요. 요즘 어떤 단어가 그런 단어예요. 인내의 발효라는 단어를 하더라고요. 인내의 발효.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천 년의 역사 속에 수없는 환난과 핍박과 죽음의 위협 위에도 당신의 구원을 포기하지 않고 믿음을 지켰던 이유는, 그래서 그 인내가 그 시간 속에 핍박 속에서도 인내를 견뎌낼 때 그 인내가 발효되어서 마침내 구원에 이르게 되는 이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